어깨가 보이는 오프숄더 입으려고 혹은 목이 너무 뻐근해서 승모근 보톡스 고민하시나요? 주사 한 방이면 근육이 작아지긴 합니다. 하지만 이것을 고치지 않으면 승모근은 100% 다시 커집니다. 돈 안 들이고 평생 예쁜 어깨선 갖는 법 오늘 알려드립니다. 승모근은 왜 자꾸 돌덩이처럼 딱딱해질까요? 스트레스 받거나 집중할 때 우리는 무의식적으로 어깨를 으쓱 올립니다. 마치 하루 종일 무거운 짐을 어깨에 메고 있는 것과 똑같은 긴장 상태가 유지되는 것이죠. 여러분의 승모근은 사실 근육이 커서 못생겨 보이는 게 아닙니다. 어깨가 바짝 올라가 있는 거상 상태라서 목이 짧고 두꺼워 보이는 겁니다. 즉, 근육을 없애는 게 아니라 견갑골을 제자리로 내리는 것이 핵심입니다. 그럼 보톡스는 어떤 원리일까요? 보톡스는 근육을 움직이는 신경 신호를 차단해서 강제로 근육을 마비시키는 겁니다. 힘을 못 쓰게 만드니까 근육이 일시적으로 위축되어 작아 보이는 효과를 냅니다. 하지만 이게 문제입니다. 우리는 하루에 2만 번 넘게 숨을 쉽니다. 어깨를 으쓱이며 숨 쉬는 호흡 패턴은 그대로인데 근육만 마비시키면 어떻게 될까요? 약효가 떨어지면은 보상작용으로 더 크게 뭉치거나 목 주변 다른 근육들이 이를 대신하다가 망가집니다. 결국 숨 쉬는 방법을 바꿔야 어깨가 내려갑니다. 자, 이제 승모근을 확실히 내리는 호흡법을 배워보겠습니다. 편안하게 앉아 어깨가 귀에서 멀어진다고 상상하며 어깨를 바닥 쪽으로 내리며 호흡을 내쉬기를 합니다. 다음, 코로 숨을 마실 때 어깨가 올라가는 느낌이 아닌 어깨는 위치를 유지하고 나의 몸통 속에 공기를 채워 갈비뼈가 좌우, 위아래, 앞뒤로 크게 확장되는 느낌으로 들이마시기를 합니다. 이때 겨드랑이 아래쪽 근육이 뻐근하게 힘이 들어가는지 느껴보세요. 다음, 갈비뼈 움직임을 극대화합니다. 양손으로 갈비뼈를 감고 숨을 마실 때는 손을 밀어 저항하고 내쉴 때는 양손으로 조이면서 갈비뼈를 배꼽 쪽으로 끌어내립니다. 떠있는 갈비뼈가 닫혀야 승모근의 긴장이 풀립니다. 이제 호흡으로 어깨를 잡았다면 이제 움직임을 추가해 내려보겠습니다. 팔을 들어 W자를 만들고 입으로 숨을 내쉬면서 날개뼈를 엉덩이 뒷주머니에 집어넣는다는 느낌으로 꾹 끌어내립니다. 이때 솟아있던 상부 승모근이 팽팽하게 스트레칭되는 시원함과 날개뼈 사이의 단단함을 느껴야 합니다. 보톡스는 3개월이지만 올바른 호흡은 평생 내 것입니다. 오늘 알려드린 호흡과 동작 생각날 때마다 해주시면 승모근 통증 그리고 승모근 라인이 한 번에 해결될 겁니다. 지금까지 액무스였습니다.